셋이 오면서 막 그런 얘기 했었거든. 댓글 같은 거.
맞아.
아직도 너무 억울하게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너무 많아갖고.
말도 안 되는 얘기를 그렇게 어디서 그런 얘기가 나올까 싶고.
아,
20년 정도 가까이 됐는데 나는 또 병원에 또 같이 있었었잖아.
그래. 아,
그래서 나는 알지.
맞아.
너무
나는 그때 미국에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마음이 너무 아픈데 나 할 일이 없으니까 너무 속상해서 진짜로.
그치. 맞아, 맞아. 그때 미국에
나도 그때 준영이 업고 갔었다 그때.
그러니, 그럼.
업고 가가지고 마음이 너무 아팠어 그때 진짜.
아, 그럼. 너무
너 인터뷰도 한 적 있잖아?
맞아.
어, 진짜?
내가 해줬잖아. 내가.
아, 그래.
그때 기억나. 준영이 막 열나가지고 막 업고 있으면서 병원에서 인터뷰 요청 와가지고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했어.
웬일이니?
뭐 갑작스럽게 물어보고 애는 아프고 그렇지만 상황을 내가 또 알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 상황인 거지. 그때 그랬던 것 같아. 목소리 혹시 변조 원하냐 그래서 내가 아니요. 그리고 나는 내 목소리로 나왔어.
음.